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까지에는 복음이 무엇인지, 왜 의가 필요한지, 그리고 율법의 역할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로운 길이 있는데 그 새로운 길이 예수님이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예수님 때문에 죄가 해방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데, 그러니까 로마서는 크게 1장부터 8장까지가 한 묶음이다. 그렇게 이해하셔도 되고, 9장에서 사도 바울은요, 자기의 동족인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고 있음에 대해서 심히 근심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자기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없어도 자기들은 선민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것이라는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사도 바울은 자기 민족인 유대인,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그가 자기 동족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유대인 가운데 사울이라는 청년을 사실 모르는 사람이 거의 한 사람도 없을 정도였습니다. 자기가 다메스커스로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가 깨닫습니다. 아, 구원을 받는 것은 믿음 때문이지 우리가 유대인이고 우리가 선민이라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로구나. 근데 여전히 자기 동족인 유대인들은 자기들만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이라는 것이 인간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만 구원을 하시는데, 그 선택이 어떤 특별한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9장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과 제가 1장부터 계속하면서 이제 1장 1절부터 17절까지 서론적인 부분, 1장 18절부터 3장 20절까지 의의 필요성, 율법이 뭐냐? 율법은 사람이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율법이다. 그러니까 사람은요, 613가지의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것이 바로 율법의 역할이다. 그리고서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여러분 보세요. 1장부터 8장 39절, 어제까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던 것은 뭐냐면 개인적인 구원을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그 점을 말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이스라엘과 이방인, 이방인들도 믿음이 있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 자기의 동족인 이스라엘이 구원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믿음으로 근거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선민이기 때문에 구원받는다. 율법을 지켜야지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마음에 근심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 1절부터 5절까지를 쉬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를 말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성령 안에서 내 양심이 확정하는 사실입니다. 내게는 큰 슬픔이 있고 내 마음속에는 고통이 쉴 새 없이 밀려옵니다. 나는 내 동포, 내 동족들을 위해서라면 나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로부터 끊어져도 좋다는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을 얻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있고 율법과 성전 예배와 약속들이 있습니다. 족장들이 그들의 조상들이며 그들의 혈통에서 그리스도께서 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시는 하나님이시며 영원토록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바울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민족인 유대인을 구원하려는 마음을 가졌고 이를 위해 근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심지어 자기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 나가는 저주를 받는다 할지라도 자기 민족이 구원받기를 바랬습니다. 똑같은 구약의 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만들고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었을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나아갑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2절이었죠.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컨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내 이름이 생명책에서 없어져도, 모세도 내 이름이 생명책에서 없어져도 내 백성들을 용서하고 구원해 주시옵소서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당시 유대인들은 자기들만이 구원을 받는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예정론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신다 그러니까 이쪽은 택해서 구원받고 이쪽은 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원 못 받고 지옥 가. 이게 예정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라는 것은 뭐냐면 가장 쉬운 방법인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는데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는 사람, 그 사람만이 구원받는다. 그게 하나님의 선택의 기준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는 잘못 이해하면 하나님은 이 사람은 구원받을 사람이고 이 사람은 원래부터 구원 안 받을 사람이야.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비를 내리는 데 있잖아요. 우리에게만 비를 내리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 비를 안 내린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겠습니까? 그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만 사랑하시고 저들을 저주하시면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을 만한 대상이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누구든지 광야에서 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사람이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바라만 보면 살았듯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나님께서 오셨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것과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약속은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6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맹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해석할 때 13절 말씀을 보면 나는 야곱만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한다, 그렇게 여러분 해석하지 말고 성경을 항상 이어서 전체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11절 말씀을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무슨 말씀입니까? 예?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은 택하신 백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 택하신 백성이라는 것이 누구냐? 선민 이스라엘이 아니라 선민 이스라엘의 씨에서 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선민 이스라엘에게서 누가 태어납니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아브라함의 육적인 후손이라고 해서 그들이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에 있죠. 누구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14대씩 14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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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약속의 구원자입니다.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민으로부터 구원의 씨앗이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어야지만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사실을 오늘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한다라는 말과 일맥상통한 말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여러 아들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이삭만이 약속의 후사였습니다. 또한 이삭의 쌍둥이 아들 가운데 동생인 야곱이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모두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간 사람들입니다. 이 약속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그랬습니다. 자, 약속을 따라간 사람들. 약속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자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약속을 따라간 사람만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다. 할렐루야. 이 사실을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선택하셨는데 선택은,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기는 구원을 못 받고 여기만 받는다. 여기는 구원을 못 받고 여기만 받는다. 그게 선택이 아닙니다. 어떤 선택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영접하고 믿는 사람, 그 사람만이 구원받는다. 그게 선택의 기준이라는 사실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만 선택 권한이 있습니다. 인간은 선택받는 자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다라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공평하신 하나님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지요. 하나님이 햇볕을 우리에게도 주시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주시듯이, 하나님이 비를 우리에게도 내리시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 내리시듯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14절부터 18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공정하지 못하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자비를 베풀고자 하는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고 불쌍히 여기고자 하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사람의 요구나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께서는 파라오에게 내가 너를 왕으로 세운 것은 너를 통해 내 능력을 나타내고 내 이름을 온 땅에 두루 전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대로 어떤 사람에게는 자비를 베푸시고 또 어떤 사람은 완고하게도 만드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선택의 기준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아마 세상의 70억 모두를 사랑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그 긍휼을 거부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사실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사람의 요구나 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뭐에 달려있다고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달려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전도하려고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으면 전도합니까? 상대에 대한 긍휼히 여기는 마음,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 상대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면 그에게 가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지금 이 고통, 여러 가지 고난을 많이 겪고 있는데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이 고통의 문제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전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 승리의 비결은 무엇이냐? 나의 선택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것이 뭡니까? 우리 속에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받아들이는 사람, 그러한 사람은 인생을 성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 느끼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불쌍히 보시는지 느끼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 복을 주시고자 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느끼고 계십니까? 이 세 가지는 똑같은 것입니다. 인생의 성공은 나의 선택에 의함이 아닙니다. 인생의 성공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인생의 성공은 하나님이 우리를 극진히 사랑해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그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그런다. 하나님의 주권이라 그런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하나님이 그냥 독재라 따라가지고 야, 니는 죽어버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가장 강력한 구원자이십니다. 19절부터 24절까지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중에서는 나에게 이렇게 말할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했다고 우리를 책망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사람이 누가 있단 말인가? 그러나 사람이 무엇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말대꾸한단 말입니까? 토기 그릇이 자기를 만든 사람에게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소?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토기 그릇을 만드는 사람이 똑같은 진흙으로 귀하게 사용할 그릇과 천하게 사용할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진노를 나타내시고 그분의 능력을 사람들에게 알리시기를 원하셨으면서도 멸망받기로 되어 있는 진노의 그릇들을 인내로서 참아주셨다면 어쩌겠습니까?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 영광에 들어가도록 미리 준비하신 자비의 그릇들에게 그분의 풍성한 영광을 알게 하기 위해서였다면 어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비의 그릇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유대인 중에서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 중에서도 부르셨습니다. 아멘. 저는 24절 상반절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비의 그릇이 바로 누구라고요? 우리들이다. 자비의 그릇이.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토기장이시고 우리 인간은 진흙이다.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셔서 이렇게 좋은 그릇, 하나님께 쓸모 있는 그릇으로 우리를 빚어가신다. 그래서 25절부터 29절 말씀에 호세아가 나오고요. 27절 말씀을 보니까 이사야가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는 기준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람은요, 자기가 원한다거나 또는 노력함으로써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기는 복받을 사람, 여기는 저주받을 사람, 이런 뜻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복받는 기준이 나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선택에 달려 있다. 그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할 수 있도록 보내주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면, 믿으면 우리에게 복이고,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거부하고 거절하는 것, 그것이 자, 내가 율법을 지켜야지 구원받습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할례를 행해야지 구원받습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선민인 이스라엘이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인데, 하나님의 기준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피를 흘려주셨는데, 그 대속의 피가 덮여진 사람, 대속의 피를 우리의 마음에 바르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같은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입니다. 유대인의 관점으로 하면 유대인만 구원받고 우리는 구원 못 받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저주받아 태어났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비의 그릇이다. 따라합시다. 내가 하나님의 자비의 그릇이다. 아멘. 그걸 오늘 하루 동안 그걸 묵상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비의 그릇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가장 사랑하십니다. 믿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자비의 그릇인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만 복 주시기를 원한다. 그게 자비의 그릇인 거예요. 우리는요, 결코 이 세상의 어떤 조건에 따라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미 호세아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약속하신 약속 그대로입니다. 이제 바울은 다시 믿음으로 구원 얻는 도리를 강조합니다. 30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 우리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의를 추구하지 않았던 이방인들이 믿음에서 나오는 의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의의 율법을 추구했지만 그것을 얻지 못했습니다. 왜 얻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믿음에서 나오는 의를 추구한 것이 아니라 그 의가 마치 행위에서 나오는 것으로 생각하고 의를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걸림돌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성경에 보아라, 내가 시온의 사람들의 발에 부딪히게 하는 돌과 사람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를 놓으리니 그를 믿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아멘. 여러분, 첨첨히 읽어보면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참 논리적으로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참 감탄을 하게 됩니다. 왜 이스라엘이 의를 얻지 못했을까요? 왜 이스라엘이 예수를 믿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믿음에서 나오는 의를 추구한 것이 아니라 그 의가 마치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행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어야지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행위를 강조했습니다. 그들의 행위가 강조될 때 부딪힐 돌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돌에 부딪히면 어떻게 됩니까? 깨어지지요. 구원받지 못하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에게 부딪히는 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부딪힐 돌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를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인데 걸림돌이 아닌 믿음의 주춧돌을 세워야 되는데 그들은 예수가 걸림돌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수 안 믿는 거예요. 예수를 죽인 거예요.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한 거예요. 예수를 죽어 마땅하다고 생각한 자예요. 예수님이 죽어야 그들이 구원을 얻는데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행위를 강조한 반면 이방인들은 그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유대인들이 더 이상 유대인들이 아니요, 아브라함을 따라서 약속의 후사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자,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 그 족보 속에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우리가 다윗의 자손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얻었다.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의 선택의 기준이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있음을 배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비의 그릇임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참으로 불쌍히 여기신다. 긍휼히 여기신다. 나를 참으로 사랑하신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선택하는 것이 성공이고 율법과 세상과 인간을 선택하는 것이 실패임을 꼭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